아, 진짜 싫다. 광고 중.
노티브가 원래 하던 스타일로 했죠. 아, 이겼지, 이겼지, 이겼지! 를 졌으니까 이번에 무조건 이겨야겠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엄청 큰 힘이
<laughs> 한가득 사버렸네. 살 빠질 것 같아요. 아니잖아. 야! 배 없잖아. 여기에 소파, 테이블, 여기 수납장 놓을 거고요. 전 집주, 전 세입자분이 뭘 먹고 흘린, 흘리고 안 닦은. 아, 진짜 이게 뭐야. 아, 진짜 여기 열어보기 지금 짜증나거든요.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봐줄만 합니다. 일단 전 저의 집입니다. 여러분, 그래도 여기 책상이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인생이 치... 어? 치킨 발견했어요. 파자 발견.
낮에 먹은 새우 많이 뜨거웠지. 신혼 이불이 많이 따가웠지.
근데 여기에 안 닦은 게 있었잖아요. 그것도 지우고.
자, 그 다음 여러 가지 대답의 패턴을 나누는데요. 첫 번째, 아니요, 학생이 아닙니다.
앉아서 하는 나 몰라. 근데 만들어서 수연이 줬는데. 뭘, 뭘 얼음이야.
어. 건우가 여기 앉고 싶대.
그래, 거기 앉아.
응. <laughs> 젠장. 하하. 아, 싫다. 아, 진짜 그냥 이런 거 보시면 진짜 놀래요. 여기 이런 현관만 정리하면 완전 꼬질꼬질 그 자체입니다. 간식 사려고 기사님이랑 저희 아빠랑 제가 오늘 사려고 합니다. 근데 이사가 벌써 끝났대요. 저 이거 사가는 동안. <laughs> 맛있겠다. 들어가질 못하고 있네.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. 이거는 중국의 복숭아차? 이거 먹으려고 꺼내놓을 다 정리하고 오겠습니다. 제 아침입니다. 음! 이렇게? <laughs> 여기 아직 정리를 빨리 해야 할 것 같아요. 먹고 오겠습니다. 약간 이런 느낌이고 지금 여기 개 난장판 됐습니다. <laughs> 오, 비주얼 이렇게 괜찮죠?
그것도 하필.
먹어보겠습니다. 응. 조립해야 되나 보다. 으악! 아니네? 이게 여긴 것 같고, 오! 뭐야? 이런 변수가. 큰일 났다. 음.
어?
태우고 간다고요?
아, 이제 내 차에 태우고 집에 가나 봐. 우리 손님이.
아.
청담국제고등학교에 올 수 있었습니다.
완전히 애순이고요.
사실 아침에 데이트가 남자가 선택을 하는 데이트였는데 어, 시간을 기다려도 아무도 오지 않았고 그 시간이 좀
적으로 두 여자 다 짝편지를 좋아해. 짝편지를 좋아하는데
조금 조금씩 다 지금 이해가 가지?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본 것 같아요, 안에서. 내가 내용이 설명.
왜 근데 또 얘기를 안 해?
아니, 근데 너무 웃겨. 진짜 이러고 있어. 이런 거 올려.
날 눈 돌린다. 난 아날로그. 난 아날로그 사람.
어, 방이다. 아씨.
와, 진짜 나 하나도 못 먹어. 와, 노현주 이거 부자 됐네.
오, 예.
와, 이거는.
어, 끝났어?
아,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? 어머. 아씨. 음. 조금 더 잘. 여러분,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여기 위에까지. 진짜 근데 좀 잘하지 않았나요? 엄청 잘한 것 같은데? 나? 완전 이 이음새도 완전 되게 잘했어요, 저. 근데 여, 살짝 여기가
나는 비록
.